무주택 서민들이 토지를 공동으로 매입해서 주택을 건설하는 지역주택조합 사업. 토지 확보 등 사업의 첫 단계부터 참여해야 하다 보니 중간 마진이 없어서 일반 분양가보다 이십 퍼센트까지 저렴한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의 꿈을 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업이 지연되거나 실패할 경우 들어간 비용은 고스란히 조합원들의 몫입니다. 해당 토지가 주택 사업이 불가한 경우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윤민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덕이동의 옛 이마트 부지. 지역주택조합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는 현수막이 붙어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사업의 성패를 좌우하는 토지 매입도 백 퍼센트 완료했고 저렴한 분양가에 역세권 주택을 마련할 수 있다고 광고했습니다. 이에 조합원 모집도 완료됐지만 문제는 해당 부지가 주택사업을 할 수 있는 인허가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조합원들은 수천만 원에 해당하는 조합원 가입 비용을 날릴 위기입니다. 해당 지역주택조합의 업무대행사 측은 현재 사업이 진행되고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상 지자체와 허가 문제로 사업이 난항에 빠진 점을 인정했습니다.
저희가 아직 뭐 시랑 풀어야 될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요. 어떻게 될지 아직 잘 장담은 못 드리겠어요. 뭐 저희 인허가 과정에서 이제 풀어야 될 이제 뭐 이런저런 문제들이 있으니까요.
좋은 취지로 시작한 지역주택조합 사업은 원수에게 권하라라는 말이 있을 만큼 성공률이 낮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처럼 처음부터 주택이 들어선 땅이라면 문제가 없지만 주택이 들어서지 못하는 땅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양시는 해당 부지가 도시개발계획 등에 의해 지역주택조합 사업이 불가한 곳이라고 판단했습니다. 아파트를 짓기 위한 개발 사업을 하려면 외부의 인구 유입을 고려한 도시기본계획이 세워져야 합니다. 하지만 고양시에 따르면 해당 부지에서는 인구 배분 물량 등에 대한 도시기본계획은 없는 상황.
근데 현재 탄현 그쪽 같은 경우에는 저희 도시기본계획상 별도의 인구는 잡혀져 있는 곳은 아니, 아니어서요. 그래서 일전에 조합 설립 인가 처리가 불가 처리된 바 있고요. 예, 현재로서는 추진상, 추진이 예, 불가한 사항이고요.
지난달 국회에서는 지역주택조합 피해자들을 줄이기 위한 주택법 개정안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허위 과장 광고에 속은 조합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 내에 지역주택조합 가입 철회가 가능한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관할 지자체에서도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관리 감독을 진행하고 있지만 주의할 것을 알리는 것에 그치는 상황. 애꿎은 피해자가 양산되는 걸 막기 위해서는 보다 적극적인 행정의 개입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빡센뉴스 윤민영입니다.